바텐더 하이볼 하나만 말아줘. 아! 안 돼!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가 어디예요?
야, 인사부터 해야지. 버르장머리 없는 거 봐. 저희는 주제도 모르는 놈들. 저는 대가리라지 대라고요.
EPD입니다.
까망베르 까메입니다.
닥쳐님이에요.
여기가 어디예요?
밝고 좋다.
<laughs> 이 PD님께서 급발진해서 예약을 하신 곳이죠.
그렇죠. 맨날 이렇게 좀 어둡고 캄캄한 데서 하니까 병 걸릴 것 같아가지고.
사실 저기 오른쪽에 보이는 view가 굉장히 좋은데 view는 하나도 안 찍고 이 칙칙한 장소가 제주도이든 서울이든 구도는 똑같아.
아저씨들 있고 술 있고. 우리 그냥 여기 다른 데라고 할까?
여기 사실 도쿄입니다.
네.
こんにちは. 오늘 사실 이렇게 샤방샤방한 곳을 잡은 이유가 그동안 저희가 위스키를 샷잔으로 때려 마시는 것만 했었잖아요. <laughs> 오랜만에 샤방샤방하게 하이볼을 함께하는
아.
하이보르.
하이볼을
이야.
하이볼은
최근에 이게 테레비를 타면서 유명을 해줬어요.
너무 핫해졌죠?
그러니까.
나혼자산다에서 박나래 씨가 친구분들을 초대를 하셔가지고 특별한 하이볼을 만들어주셔서 굉장히 핫해졌어요. 하이볼 만드는 위스키 중에서 또 유명한 게 요 산토리 가쿠빈이라는 위스키인데 얘를 한번 구해보려고 정말 백방으로 수소문을 했습니다. 사실 이게 한 두 달 전까지만 해도 이마트에도 있고.
이거 원래 이자카야에 이렇게 주르르르 세워져 있는 그런 흔한 술인데
네. 근데 이마트는커녕 가자줄이 다 전화해봐도 없어요.
포켓몬빵처럼
포켓몬빵처럼
거의 포켓몬빵이야.
산토리 없어요 이러고.
보통은 이 산토리 가쿠빈 위스키가 요 한 병에 한 3만 4, 5천 원.
8,000원?
근데 무려 웃돈을 주고 5만 원에 샀어. 이걸 5만 원을 주고 샀어. 저희가 이 박나래 씨 방송 탄 거 보고서 이거 살려고 웃돈을 주고 샀어요. 박나래 씨 사과하십시오. 제가 죄송합니다.
급발진하네.
네. 산토리 가쿠빈에서 또 조금 얘기를 해보자면, 네, 산토리 가쿠빈은 이 거북이 모양 병으로 되게 유명해요.
하십시오.
그래서 이게 1937년부터 만든 산토리 위스키인데, 원래 산토리라는 회사는 이 술을 만드는 원래는 이 하이볼 처음에 나온 게 위스키 and 소다, 영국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미국에서 한창 개척할 때 빠르게 마실 수 있는 술 필요하잖아요. Give me a drink, bartender 해가지고 딱 주는, 바로 나올 수 있는 거예요. 하이볼의 어원 썰은 워낙에 많아서 정확히는 알 수 없다고 하고, 원래는 위스키에다가 도수가 없는 음료를 섞으면 그게 하이볼인데, 지금 우리 머릿속에 있는 것은 산토리 위스키와 그리고 토닉 워터, 그렇게 딱 공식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렇죠.
저희가 오늘 만들어본 하이볼은 단순히 이 클래식한 하이볼뿐만 아니라 방송을 탔었던 얼그레이 하이볼, 그리고 또 추가 베리에이션으로 녹차 하이볼, 다른 탄산음료를 쓴 라무네 하이볼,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괴식으로 <laughs> 검색해보니까 스파이스 하이볼 있더라고요.
라무네.
누가 만든 거야?
심지어 공식 레시피예요.
네, 타바스코.
아, 걔네 어디든지 쓰고 싶겠지.
<laughs> 공식 레시피예요.
그러니까 타바스코 공식 홈페이지에 스파이시 하이볼 있습니다. 이 하이볼 제작은 닥쳐님이 하셨죠? 레시피가 어떻게 되나요?
그냥 자기 입맛에 맞춰서 넣으면 되고, 가게에서 파는 레시피는 1:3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한잔 해보시죠.
먹어봅시다 일단.
아, 네, 해보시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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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아, 달달하다.
상쾌해. 이제 술집에서 한 잔씩 먹을 때 이게 싱거우면 좀 화가 나요.
술 아낀 거 느낌, 술 아낀 느낌 빡 나.
네, 술아낀 느낌이 딱 나면은.
나 지금 좀 화나.
아, 그쵸.
<laughs> 술 너무 아꼈어.
저도 그 얘기 하려고 했어요.
아니.
이거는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먹겠다, 이거.
어휴, 저 주정뱅이. 어휴, 언제 철이 드나.
자, 그럼 저희가 오리지널 하이볼을 먹어봤으니까 테레비 나왔던 한번 얼그레이 하이볼 한번 먹어봐야죠.
얼그레이 하이볼을 하는 데에서 이제 레시피를 받아왔는데
야, 그 얼그레이 그거 하면 안 되겠다. 이번에 쳐들어오는 거잖아.
<laughs> 여기가 얼그레이 하이볼 하는데 맞나요?
카페에서 진짜 쓰는 그 밀크티 베이스를 제가 받아왔습니다.
와. 오.
아니, 시간장이네.
와, 이거 어떻게 받아왔어요? 이거 훔쳐온 거 아니죠?
아니요, 달라고 해서 당당하게 달라고 했어요.
당당하게 달라 그랬어요? 주세요.
안 주면 여기서 술 먹고 깨부실 거야. <laughs> 드려야지.
<laughs> 술 굉장히 많이 먹고 받아왔고요.
네.
비율은 탄산수는 똑같이 1대3 정도를 넣고 이 베이스는 반 정도 넣으면 저희가 마실 걸 만들어 보죠.
토닉워터. 1대3.
각자 만들어 볼까요, 각자?
한번 각자 만들어 볼까요? 네.
네.
한번 보죠, 일단.
취향껏.
양심껏.
네.
네, 산토리는 양심껏 넣는 걸로.
양심껏.
그런가 봐.
이야.
그렇게 넣는 거야? 그렇게 넣는 거야? 자기 마음껏?
이거 봐라.
계량 안 하고?
이 사람들이.
보세요. 이거 엄청 찐득하네요. 그죠? 오. 야.
<laughs> 쿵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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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쩍.
이거 봐, 이거 진짜 하이볼이다. 하이볼, 하이볼. 오, 약간 아이스티 같다.
근데 다 색깔이 달라요. <laughs> 아니요, 아닙니다.
위스키 제일 많이 넣으신 분.
나혼산의 맛.
얼마나 맛있길래.
네, 한번 드셔보시죠.
흙탕물.
짠! 네.
짠.
야, 이거는 맛있다.
오, 이거 맛있다. 말도 안 되게 맛있다.
롱아일랜드,
아이스티.
네.
예, 그게 생각나는 맛인데요. 약간.
훨씬 고급져.
더 고급진 맛.
네.
진짜 맛있다.
이거 실론티로 해도 될 것 같아요.
이거 실론티 맛이다.
그죠, 그죠?
실론티야.
<laughs>
맞아.
갑자기 급이 확 떨어졌어요? <laughs> 이름도 이쁘다. 얼그레이 하이볼이라는. 뭔가 약간
뭔가 브리튼에서 먹을 것 같고
뭔가 권하기 좋잖아요. 생화샤 하이볼 한번 먹어볼래? <laughs> 구수하게 한번 말아줘. 이 느낌이랑 다르잖아요.
동무하고 타바스코 하이볼.
유행을 탈 만한 맛이에요.
아, 진짜로.
네.
어떻게 이런 거 찾아가지고 다 먹고 있지?
그러게.
아, 다른.
그리고 얼그레이가 맛있다고 너무 많이 넣으면 맛없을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네.
하지만 위스키를 많이 넣는다면?
그러면 양이 2배가 되죠? <laughs>
그러면 그 다음으로 이제 녹차를 먹어봐야죠.
녹차.
녹차도 비슷해요.
어?
얼그레이를 이걸로만 바꾼 거죠? 그러니까 계량은 똑같고.
그렇죠. 네.
네.
이거 약간 색이 좀 그래요.
그런가?
오, 이거 약간
개구리알? 응.
아, 근데 안 섞이는데.
그래요?
<laughs>
맛이랑 별개로 시각적으로 좀 별로다.
네.
수조 실험 같은 거잖아요. 불의 옥잠이나.
아, 불의 옥잠.
네.
먹어볼까요?
네, 일단 드셔보시죠.
자,
짠.
저는 불호예요. 극불호.
근데 위스키랑 전혀 안 어울리네요.
위스키랑 좀 안 어울리긴 해요.
안 어울려요.
회전 초밥집에서 마시는 엽차 컵에다가 누가 산토리 쏘는 것 같은 느낌.
네.
<laughs> 저희가 대신 먹어드렸습니다. 녹차 하이볼은 안 만드셔도 돼요.
네.
네, 안 해도 돼요.
꼭 탄산수나 아니면 토닉워터만 써야 된다는 법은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쵸.
네, 여러 가지 탄산음료 할 수 있는데 저희가 오늘 준비한 음료는 또 일본의 산토리와 궁합이 맞을까 싶어서 라무네를 가져왔습니다. 라무네.
야, 라무네.
야. 라무네는 일본 식당에서 하이볼로 판매를 해요.
그래요?
네.
오.
너 그거 어떻게 알아? 너 일본 사람이야?
일본 분이세요?
こんにちは.
특이한 게 안에 구슬이 있잖아요. 생각보다 열기 어렵잖아요.
네.
맞아요.
애들은 어떻게 먹지? 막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그 애들 먹지 말라고 만들어 놓은 거 아니에요?
네. 아빠만 먹으려고.
아빠만 먹으라고.
아빠 거야 이거.
아빠 거야 이거.
마음에 드는데요?
일단은 아, 퍼포먼스가 좋아요.
이야.
근데 이것도 확 쏟으면은 그 얘가 걸려가지고 급하게 먹으면 체한다 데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어서.
네, 버들립을 띄운.
<laughs>
천천히 먹어라 です.
자, 짠.
짠. 라무네 하이볼.
맛있어.
맞아요.
네.
캔디바 맛.
맞아요.
캔디바 맛.
아, 캔디바.
캔디바 맛. 야, 이거 우리 아들 줘도 되겠다.
저 보고 계시죠?
아빠.
저희가 마지막으로 저희가 먹어볼 하이볼은 일종의 벌칙주로 쓰일 수도 있을 것 같은 하이볼이에요. 타바스코의 무려 공식 홈페이지에 올라가 있는 레시피.
첵스 파맛 같은 거야?
<laughs> 과연 하이볼에도 어울릴지. 얘도 똑같이 위스키 1, 토닉워터나 탄산수 3, 추가로 들어가는 이 생강.
생강과 꿀이 들어가죠, 원래.
네, 원래는
한번 해볼까요?
해볼까요?
톡.
세게 세게 쳤어.
이거
잠깐만. 어야.
미국 음식물 쓰레기 냄새가 나는데.
그 미국 도시에서 홈리스가 돼가지고 dumpster를 뒤져가지고 아, 왜 이렇게 타바스코 많이 넣었어 이러면서.
네, 딱 열었는데.
Save the world.
아, 일단 드셔보시죠.
드셔보시죠. 네.
짠.
냄새는 확실히 핫소스 냄새가 그냥 다 먹어버리네.
네, 너무 세요. 어?
어?
맛은?
괜찮은데?
맛있어요.
맛있는데요?
괜찮다.
내가 취한 건가?
그 냄새는 핫소스의 그 시큼한 맛이 확 올라오는데 스파이시한 것만 남아.
이거
이거 되게 새롭다.
진짜 강한 생강차 먹는 맛. 그거보다 좀 강한 것 같다.
위스키도 사실 약간 훅 오는 향이 있고 생강도 약간 훅 오는 향이 있고 핫소스도 훅 오는 향이 있잖아요.
네.
살살 타다닥 이렇게 오는 느낌이에요.
근데 아까 녹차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아.
생각보다 맛있다.
솔직히 이거 먹으라느니 그냥 하이볼을 먹겠지만 조금 독특한 걸 시도해보고 싶다.
닥쳐님처럼 이 세상 모든 술을 먹어봤는데 무엇을 먹어야 할지 모르겠다.
하드코어한 걸 즐기고 싶다. BDSM.
저도 괜찮게 먹었어요.
네, 저는 괜찮아요.
음식 쓰레기만 날 것 같았는데 향만 그렇고.
네.
생강이나 핫소스 특유의 약간 아린 맛이 있는데, 네, 하이볼처럼 되게 상쾌하고 괜찮은 맛이었다.
그것만 견디면.
자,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오랜만에 또 상큼하게 또 이런 블링 블링하게 하이볼을 만들어 먹어봤는데, 그동안에 neat만 먹었을 때에 비해서는 상쾌하게 먹긴 했지만 다 또 취한 것 같아.
네. 근데 기분이가 좋아요.
기분이 좋아.
<laughs> 네.
기분 좋게 취할 수 있는 술인 것 같다.
진짜 하이볼이 그런 것 같아요.
추가도 오고 알코올도 오는 약간.
네.
박나래 씨가 시도했었던 얼그레이 하이볼은 그만큼 유명세를 탈만하다. 맛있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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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laughs>